네, 안녕하세요. 미니클라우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체크쿠키 토핑을 만들 건데요. 음, 제가 체크쿠키 토핑이 이렇게 별로 없어서 색은 다르게 할 거고요. 초코색이랑 그리고 좀 황토 색깔 정도 할 거예요. 하티 소프트로 만들 거고, 좀 제가 좀 잘 붙는 점토를 선택했어요. 그래서 일단 초코 먼저 할게요. 지금 제 손에 초코가 묻어있어서. 아, 아니다. 그냥 어머, 연한 색부터 할게요. 먼저 노란색 조금 응. 어, 어머, 헉, 붙었어. 이렇게 염색을 다 했고요. 이거는 저는 초코색이 중요한 것 같아요. 이거는 잠시 놔두고 이제 초코색을 염색해 볼게요. 이게 고동색이 없으니까 좀 불편해 죽겠네요. 제가 반다이크 브라운이 있었는데요. 제가 손톱으로 짜다가 손톱 그때 길었는데 손톱으로 눌러버려가지고 터졌거든요. 그래서 잘 쓰지도 못해요, 지금. 으앙. 물감 사달라니까 엄마는 안 사주지도 않고.
그래서 제가 막 문방구를 돌아다녔는데 근데 막 다른 님들 보면은 하나만 사는 분이 있더라고요. 이런 거 하나만. 그건 대체 어디서 사야 되는지 모르겠어요. 알파나 이런 데서 사나? 이렇게 염색이 다 됐으면 이거를 길게 하신 다음에 자, 자로 어? 자, 자가 어디 갔지? 네모나게 만들어주세요. 이제 길게 늘린 다음에 반을 이렇게 이제 이것도 그렇게 해주세요. 네, 이렇게 네 개 됐어요. 네 개 됐으니까 이제 붙여야겠죠. 음, 잘 안 보이네요. 좀 케인을 크게 만들었네요, 제가. 이렇게 되면 넣게 되면은 이제 이거를 늘려주세요. 이렇게 말이 너무 없었죠. 최대한 작게. 좀 저는 이렇게 벌어졌지만 그냥 끊어지지 않을 때까지는 늘려. 신청이 안 들어와서 제가 지금 할 게 별로 없는데 다행히 내 체크 쿠키 토핑이 없어서. 어머, 이제 이거는 다 말리고 잘라주시면 돼요. 하루하루 정도? 네, 지금까지 체크 쿠키 토핑 만들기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